안녕하세요. 흥이나 마케팅입니다. 제가 한동안 블로그 앱을 안 쓰다가 최근에 앱을 다시 사용하다 보니까 좋은 기능이 생겼더라고요. 일단 저는 마케팅 대행을 해주는 입장에서 디자인적인 부분이나 이런 플랫폼 세팅을 하는 부분을 해주는 것도 중요하니까, 그래서 오늘 블로그 모바일 창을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예전에는 그냥 피씨 버전을 모바일 창으로 작게 보이게 하는 게 다였다면 지금은 하나의 레이아웃을 보여지는 양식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피씨에서만 모바일 화면을 변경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블로그 앱을 통해서만 수정이 가능해요. 여기서 잠깐, 일단 제가 자주 강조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온라인 순환 고리를 만드는 거예요. 어떠한 채널로 유입되더라도 우리 콘텐츠를 볼 수 있게 하는 거. 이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블로그 앱에서 외부 채널을 관련 링크를 설정할 수가 있어요. 오직 블로그 앱에서만 가능합니다. 이렇게 블로그 앱을 다운받고 난 후에 앱을 켜서 오른쪽 하단에 사람 아이콘이 클릭을 해주시면 내 블로그로 접속이 됩니다. 그러면 상단에 홈 편집 이 부분을 눌러주세요. 여기에서 숨기기 버튼은 이 파트를 노출시키지 않겠다라는 의미예요. 소개글을 노출하고 싶지 않으면 숨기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 저처럼 소개글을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추가해 주시면 돼요. 저는 이미 세팅해 놓은 게 있어서 수정하는 과정이지만 처음 접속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소개글이나 외부 사이트, 인기글을 노출시킬 건지, 내가 공지사항으로 등록해 놓은 대표글을 노출시킬 건지 등 추가할 카테고리를 선택하실 수 있어요. 그걸 눌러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 사용하지 않으실 거라면 숨기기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그리고 위치도 조정을 해주시고 다 하셨다면 오른쪽 상단에 적용 버튼을 눌러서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이동 중이시거나 시간에 상관없이 블로그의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서 블로그 앱을 이용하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블로그도 여느 SNS처럼 앱을 통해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서 새로운 기능들이나 좀 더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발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모바일 화면 조정이나 외부 채널 유입하는 카테고리를 추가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우리 채널로 유입을 시켜 우리의 콘텐츠를 보게 하는 게 포인트잖아요. 그래서 블로그 앱을 통해서 이렇게 모바일 화면도 우리 채널을 고리처럼 엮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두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약간의 팁과 중간중간 저의 견해를 넣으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흥이나 마케팅이었습니다.
구독해주시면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